안녕하세요, 다현쌤입니다. 날씨가 요즘 엄청 따뜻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급한 마음으로 이 영상 빨리 준비해왔어요. 오늘은 여름 쿨 톤 올봄에 뭐 입지입니다. 어, 사진 위주의 가벼운 설명이 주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사진 잘 캡처해주시고 가볍게 영상 즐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여름 쿨 톤은 옐로우 중에서도 레몬색 옐로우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런 레몬색 옐로우 너무 좋은 컬러라서 입어주시면 좋고요. 위에 이렇게 아이보리 가디건 같은 거 같이 매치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아이보리는 백색에 비해서 조금 웜한 컬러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름 라이트 같은 경우는 명도가 밝은 게 특징이라서 아이보리 컬러도 매치하시기 좋은 컬러입니다. 두 번째 사진 같은 경우는 핑크 조합으로 입었는데요. 셔츠는 조금 더 쿨 톤 핑크에 가깝고 조끼는 조금 더 웜 톤 핑크에 가까워요. 온도감이 조금 다르지만 이 두 핑크를 같이 매치했을 때 되게 안정적인 tone on tone 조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보시면 트위드 셋업이에요. 봄에 이제 하객룩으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트위드 자체도 두껍지 않고 얇고 압착된 트위드라서 봄에 입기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컬러감 셋업으로 대비감을 줄여서 입어주시는 거 너무 좋고요. 요 지금 하얀 색깔 단추도 포인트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가방도 같은 핑크인데요. 이렇게 톤을 다 핑크로 맞춰서 입는 거 화사하고 예쁜 것 같아요. 이 트위드 셋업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올해 또 청이 유행이죠. 이렇게 청 스커트에 소라색 가디건을 매치했는데요. 소라색은 여름 쿨 톤의 대표적인 컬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매치해주시는 룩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청도 찐청보다는 연청이 대비감을 줄인 여름 쿨 톤 타입에게 좋은 선택이실 것 같아요. 다음 민트색이에요. 민트색도 와사비처럼 노르스름한 민트가 아니라 정말 차가운 민트 컬러인데요. 여름 쿨 톤에게 너무 잘 어울릴 컬러예요. 그리고 스커트도 화이트로 매치해서 전체적인 룩 자체가 명도가 굉장히 밝아 보여요. 그리고 화이트 셔츠는 여름 쿨 톤 분에게 되게 베이직하고 베스트 아이템으로 꼽히는데요. 이렇게 민트색으로 작은 포인트 자수가 있어요. 이 작은 포인트가 큰 역할을 톡톡히 하는 제품 같아요. 하의에 트레이닝 팬츠도 같이 민트색으로 매치해줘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 셔츠는 굉장히 포멀한 룩에 속하고 광택감도 좋은데 이렇게 면 팬츠랑 믹스 매치했을 때 오묘하고 세련된 것 같아요. 다음 이 크롭 셔츠도 여름 쿨 톤에게 너무 좋은데요. 지금 자세히 보면 얇은 스트라이프 패턴이에요. 이것도 너무 좋은 컬러 조합이고 게다가 카라랑 소매는 화이트로 매치해서 그것도 굉장히 톡톡한 포인트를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여름 쿨 톤은 컬러로 포인트를 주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작은 디테일이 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쇼핑몰 제가 어렸을 때부터 되게 좋아하던 쇼핑몰이었는데 코디도 너무 예쁘고 옷도 되게 예뻐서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내추럴 타입 분들이 잘 어울릴 만한 옷들이 많은 곳이에요. 그리고 이 맨투맨 같은 경우도 백멜란지 컬러의 하늘 색깔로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요. 이 컬러도 여름 쿨 톤에게 너무 좋으니까 이런 맨투맨 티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청이랑 같이 매치한 이 코디 여름 라이트에게 너무 좋겠죠? 다음은 핑크예요. 핑크는 보랏빛이 약간 도는 핑크인데요. 여름 라이트에게 너무 좋은 핑크입니다. 근데 화이트 진 매치하고 어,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으면 이 셔츠와 같은 핑크 컬러를 양말로 매치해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가 아까 말한 좋아하는 쇼핑몰인데요. 지금 스커트 컬러가 너무 좋은 컬러예요. 물론 위에 남색깔 top은 여름 쿨 톤에게 그렇게 좋진 않아요. 하지만 이렇게 화이트로 글씨가 수놓아져 있어서 어, 여름 쿨 톤에게 그래도 조금은 어두운 색깔을 중화시킬 수 있는데 저는 여기다가 화이트 셔츠나 티셔츠 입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양말이랑 신발 센스도 너무 코디가 예쁘죠? 다음은 여름 뮤트입니다. 여름 뮤트의 특징은 여름 라이트 컬러에 회색이 한 방울 스친 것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톤 다운된 소프트한 느낌의 얇은 스트라이프 셔츠도 여름 뮤트에게 너무 좋고요. 두 번째 사진 같은 경우는 소라색에 회색이 살짝 스쳤어요. 이 색깔 여름 뮤트분들에게 얼굴 차분하게 만들어주는데 도움 줄 만한 컬러이고요. 하의도 베이지 컬러의 스커트를 매치해서 쿨 톤 분들이 입지 못하는 베이지의 여한을 하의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라 색깔의 회색이 한 방울 스친 것 같은 트렌치 코트도 너무 좋은 컬러고요. 안에 있는 원피스, 쉬폰 원피스에 있는 패턴도 탁색의 보라색 컬러여서 여름 뮤트분들에게 이 코디룩 자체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연보라색의 회색깔 살짝 스친 것 같은 살짝은 트렌치코트보다 쿨한 컬러감인데요. 티셔츠도 색깔 너무 잘 어울리실 거예요. 스커트랑 잘 매치했을 때 안색 환해 보일 것 같은 컬러예요. 이 블라우스도 굉장히 좋은 컬러죠. 다음 컬러도 앞서 보여드린 레몬 컬러랑 조금 다르게 탁색이 한 방울 스친 것 같은 컬러예요. 이런 컬러도 여름 라이트가 너무 뜰 수밖에 없는 여름 뮤트한테 한 방울 탁기가 들어간 옐로우 같은 경우는 찰떡같이 달라붙을 거예요. 그리고 다음은 여름 뮤트에게는 진주 목걸이, 진주 자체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반짝반짝한 것보다 은은한 광을 내기 때문에 이 진주랑 탁색의 하늘색 top이랑 매치했을 때 너무너무 시, 좋은 시너지를 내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렌치코트 소라색, 옅은 회소라색 이 컬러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진은 제가 조금 명도가 낮은 제품도 찾아왔어요. 여름 뮤트 중에서도 명도가 조금 낮은 분들은 색이 이렇게 조금 어두워지는 컬러 사용하셔도 좋아요. 이렇게 원피스 같은 경우도 살짝 어두워지는 회기가 조금 더 많이 도는 컬러로 골라와 봤어요. 이것도 봄에 하객룩으로 입기 너무 좋을 아이템 같아요. 그리고 이 사진은 색깔 코디가 너무 귀여워서 가지고 왔어요. 연회색, 회소라색, 아이보리, 버터 옐로우 이런 색깔들이 굉장히 소프트한 무드를 내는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요. 지금 헤어 컬러 보면은 애쉬 많이 들어있는 밀키한 컬러거든요.
이것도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색인 것 같아요. 여름 뮤트 분들에게. 그리고 다음은 서준 엄마 스타일의 롱 후디 원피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컬러도 여름 뮤트 중에서 조금 저명도에 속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베이직한 컬러로 여름 쿨 톤 타입들은 화이트 셋업 입어주시는 거 좋아요. all white look은 여름 쿨 톤한테 베이직한 컬러로 너무너무 좋습니다. 사실 여름 쿨 톤은 너무 고명도라서 팽창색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두운 컬러 매치하실 때는 셔츠에 이렇게 밝은 컬러 매치해주시면 좋은 조합이 될 수 있어요. 물론 밝은 컬러로 입어주시면 좋겠지만 그게 부담스러우실 때는 얼굴 주변에 오는 컬러만큼은 조금 밝은 컬러를 같이 매치해주시면 그래도 더 좋으실 거예요. 다음은 메이크업 볼게요. 메이크업은 피부를 투명하고 가볍게 표현해주시고 색조는 옅게 들어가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지금 섀도우도 느는 둥 마는 둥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 좋고요. 치크랑 립 컬러 좀 유지시키는 게 좋아요. 근데 이 김연아님 사진처럼 눈썹도 조금 옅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 눈썹 자체가 너무 강조가 되면 한쪽이 또 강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눈썹도 조금 연하게 그려서 전체적인 밸런스를 다 맞춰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름 뮤트 같은 경우는 섀도우에 약간의 음영이 들어가도 좋아요. 그래서 섀도우에 아주 밝은 핑크빛 음영 컬러 조금 넣어주시면 좋고요. 치크와 립은 회기 살짝 돌게 차분한 느낌으로 어, 로즈 베이지 같은 컬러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번쩍번쩍한 광은 그렇게 좋지 않을 수 있어서 얇고 가벼운 파우더 살짝 얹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것도 사람의 생김새마다 달라지니까 어느 정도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피부가 얇다면 어, 매트한 피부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이렇게 투명하게 표현해주셔도 좋은데 색감 자체는 베이지가 조금 섞이게 차분한 컬러로 매치해주시면 좋습니다. 여름 헤어 컬러 추천해드릴게요. 여름 헤어 컬러는 사실은 염색을 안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흑발은 비추해요. 흑발은 머리가 너무 무거워져서 얼굴을 더 어둡게 할 수 있고 답답하게 할 수 있으니까 흑발은 비추해요. 그래서 자연 모발을 유지하시거나 자연 모발에 애쉬 기운이 조금 섞이는 그런 컬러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사진은 탈색해서 올릴 수 있는 컬러들도 준비해봤는데요. 애쉬 바이올렛이나 더스트 애쉬 컬러 같은 경우도 여름 쿨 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헤어 컬러는 여름 라이트와 여름 뮤트 동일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